앞에 나오는 것도 뒤에 나오는 것만큼 중요해요. 근데 하나님께서 앞에 나오는 열매에 대해서 얘기하셨어요. 한번 같이 봅시다. 19절이에요. 19절 같이 읽죠. 육체의 행위는, 아, 잠깐. 그랬어요. The acts of the sinful nature. 그럼 내 속에 있는 sinful nature, 죄성이 act한단 말이에요. 어? act한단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연극을 보러 가든지 그러면 1장, 2장, 3장 나오면서 act 1 and act 2 and act 3죠. 나와서 그렇게 연출해요. 무대에 나와서, 우리 인생의 무대에 나와서 뭐가? 나의 sinful nature가 we act out. 마음속에 그냥 품고 생각만 하는 게 아니라 eventually we act out. 그러니까 여기다 acts of the sinful nature. 도대체 그게 act out 할 때 우리가 애들 보고 그러죠. 속 썩일 때 why are you acting out? <laughs> 누가 웃었어? 어? 근데 그거예요. 우리 sinful nature가 내 속에 있는 죄성이 가만히나 있었으면 좋겠는데 it acts out, 창피하게. 다른 사람한테 퍼부을 때도 있고 자존심이 상하는데 내가 초췌하게 보일 정도로 나타날 때도 있고 oh my goodness, 창피해 죽겠다 그러는데 자꾸 나타나. Why? Because it's acting out. 그게 어떤지 설명을 분명히 해요. 보세요. 육체의 행위가 명백하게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명백하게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You can't hide it. 근데 그게 어떤 거예요? 이것은, 자, 같이 읽죠. 시작. 이것은 우상숭배와 마술과 원수 맺는 것과 다툼과 시기와 화내는 것과 당파심과 분열과 이단과 질투와 술주정과 흥청대며 먹고 마시는 것과 그리고 이와 같은 것들입니다. 내가 전에도 여러분에게 경고했지만 다시 경고합니다. 이런 생활을 일삼는 사람들은 결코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지 못할 것입니다. 여기 나오는 이 리스트가 그냥 뭐 추상적인 것 같아요. 보니까 그게 아니에요. 육체의 소욕대로 사는 사람들의 삶 속에서 현저하게 나타나는 증거들이 있는데 거기에 이게 comprehensive한 거죠. complete한 건 아니에요. 네 가지 영역을 여기서 하나님께서 언급하세요. 네 가지 영역. 근데 제일 먼저 나오는 게 뭐냐? 육체의 소욕대로 사는 사람들의 제일 먼저 보이는 게 뭐냐? 성적인 도덕이 깨어지는 거예요. Sexual immorality.
여러분, 이상할 정도로 구약도 마찬가지로 신약에 와서 예수님께서 이제 재림하실 때가 되면 여러 가지 종말의 징조들이 나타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성적으로 문란해지는 거예요. Sexual immorality. 거기에 대해서 세 가지 단어를 사용하세요. 그죠? 음행과 더러움과 방탕. 거기서 이야기하는 더러운 건 뭐 그냥 밖에 나가서 때가 묻어서 더럽다는 거 아니에요. 성적인 면에서 더럽다는 게 impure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다니면서 얼마나 그런 영역에서 자신도 모르게 거기에서 타협하고 거기에서 자기의 육체, 정욕에 붙잡혀서 노예 생활하고 거기에 멍에 매어 사는 사람들이 한둘이 아니에요. 옛날에는 남자들이 대부분 그래도 요새는 여자들도 그래. 거기에 대해서 뭐 길게 얘기하고 싶진 않아요. 하지만 인터넷이 나온 다음부터 그것이 더 빠른 속도로 우리 사회를 침투해서 옛날에는 그런 잡지를 살려면 눈치라도 봐야 되는데 이제는 자기 집에 앉아갖고 뻔뻔스러울 정도로 당연하게 그걸 다 볼 수 있고 노출돼 있으니까. When you gratify the sinful nature, what happens? Number one, it happens in your sexual morality. 여러분, 어떤 때는 저도 그러고 왜 교회 가면 그렇게 성적인 도덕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해요? 저도 고민을 많이 하는데 보니까 성경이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하세요. 여러분, 거룩해지고 싶어요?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주신 상징적인 sexual relationship을 한 점 부끄러움 없이 유지할 수 있는 사람이라야 돼요. 거기에서 무너지면 여러분 다른 영역도 다 무너집니다. Trust me. 그리고 여성들, 아내들, 결혼한 분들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남편한테 물어보는 게 좋아요. 당신 요새도 깨끗해? 그런데 막 신경질 부리면 그건 깨끗하지 못한 거예요. Serious, serious, serious. 여러분도 웃으려면 웃고 지나가요.
저는 거의 30년 목회 생활과 결혼 생활 속에서 제 아내한테 그 점은 확실하게 위탁하고 사는 삶이 분야예요. You keep me pure. You keep me pure. 눈이 돌아가기 시작하면 you tell me. 둘째, 영적인 면에서 타락한 게 나와요. 거기 보니까 우상숭배와 마술에 대해서 나왔어요. 우상숭배와 마술. 여러분, 우상숭배와 마술 그러면 그게 뭘 상징하는 줄 아세요? 종교심이에요. Religiosity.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구약에 보면 너무너무 강력하게 가슴 아파하시는 게 뭐예요? 우상숭배하는 거예요. 그걸 어떻게 표현하세요? 영적인 간음이라고 그러세요. 에스겔 공부하면서 우리가 지겹도록 들었죠. 이 영적인 창녀들아. 영적인 창녀들아. 여러분, 우리 예수 믿으면서 이건 그냥 다 듣는 소리니까 그냥 넘어가지 마세요. 우리 예수 믿으면서요, 우리도 우상이 너무 많아요. 물질이 우상인 사람이 있고요. 명예가 우상인 사람이 있고요. 내 자신이 우상인 사람이 있고요. 자기 자식이 우상인 사람이 있고요. 그래갖고 그게 나오는 게 어떻게 나오면 그게 거의 종교 수준에 가깝게 나와요. 어떤 사람들은요, 벌어먹고 돈 버는데 하나님 섬기는 것만큼 열심히 있어요. 어떤 사람은 자식이 출세하는 거에 그 정도로 걸어요. 어떤 사람은 자기 명예에 대해서 그 정도로 걸어요. 하나님보다 더 강력하게 섬기는 걸 보면 하나님을 섬기는 것보다 더 철저하게 섬겨요. 그게 종교의 영이에요. Religiosity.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그러는데 그렇게 철저하게 하지 못할 때 나한테는 종교의 영이 있는 거예요. 우상숭배, 마술. 마술 같은 게 뭐예요? 마술 같은 건 뭔가 하면 기도하지 않고 그냥 대충 얻으려고 하는 거예요. 말씀대로 살지 않고 그냥 이루어지기 원하는 거예요. 그냥 어떻게 마술해갖고 1, 2, 3 도깨비 방망이 갖고 그냥 뛰는 대로 됐으면 좋겠어. 아, sure. 열심히 하지 말고 말씀을 안 읽고 기도 안 하고 성경 말씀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내 자신을 부인하고 그렇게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지 않고도 영적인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길이 있으면 난 그걸 알고 싶은 거야. 우상이죠. Superstition이죠. 마술이죠. 예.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뭔지 아세요? 제일 거기에 리스트가 긴데, 육체의 소욕대로 사는 사람의 삶 속에서 맺히는 열매가 뭔지 아세요? 인간관계에 다 깨지고 부서지는 거예요.
뭐 당연하죠. 당연하죠. 여러분, 예수님 주신 산상수훈 같은 데 가서 보세요. 다 인간관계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You want to be happy? Take care of that. 그러세요. 돈을 벌고 이런 거 성공하고 출세하고 이런 거 못하더라도 you really want to be happy? 진짜 행복한 사람 누군지 아냐? 하나님께서 주신 가족들이 행복한 거고, 부부 사이가 행복한 거고, 자식하고 부모 사이가 행복한 거고, 같이 일하는 사람들끼리 행복한 거고, 교인들끼리 행복한 거고, 그게 행복하면 만사가 만족이 될 수 있는데 문제가 어디서 나오고 너희 왜 이렇게 괴로워하고 힘들어? 대부분의 문제가 어디서 터지냐? 인간관계 속에서 터져. 근데 인간관계 속에서 내가 다른 사람의 허물을 얘기하고 어떤 환경을 얘기하고 여건을 얘기하고 상황을 얘기하고 이건 이래서 저건 저래서 며느리가 이상해서 시어머니가 괴상망상 다 그러고 얘기하지만 그거는 하나의 증세에 불과하지. It's a symptom. 진짜 중요한 건 문제가 어디서 나오는지 알아? 따라하세요. 네가 문제야.